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
끝났니?
<laughs> 왜 저를 어색해하세요, 여러분들?
단.
호떡이라니! 안녕하고. 아, 왜 저랑 낯가리세요, 여러분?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왜 저랑 낯가리시는지. 안녕하세요. 12월이라서 새로운 마음으로 왔습니다. 님들이 그러니까 저도 어색하잖아요. 12월이라서 새로운 마음으로 왔습니다, 여러분들.
예요.
<laughs> 아, 예? 왜 이렇게 예뻐? 내가 원하는 단추가 아니야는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예? 됐나요? 여러분 좀 괜찮나요? <laughs> 그냥 니트야 얘들아. 그냥 니트라고. 그냥 니트예요. 니트가 뭐가 야한데 안에 속바지도 다 입었는데. 안녕 얘들아. <laughs>
썼구나. 단츄 언니님 안녕하세요.
뭔가 너무 큰 거 같아서. 조신한 척 한 게 아니라 지금 방송을 킨 지 얼마 안 됐어요, 여러분들. 아니, 머리가 작아진 게 아니라 똑같다니깐요, 여러분?
누나 방송 내놔.
<laughs> 지금 서로가 서로한테 적응 못하고
신노님 22개월 땡큐.
아니, 머리가 작아진 게 아니라 똑같다니까, 얘들아?
키키키키키키키 달라짐.
아니, 어깨 비율이 좋아진 게 아니라 항상 똑같았다니깐요, 여러분? 약간 가리나 때 반응이랑 비슷하네. <laughs> 아, 버컴 애들한테 물어볼까? <laughs> 미치겠다. <laughs> 씨. 아니, 너희 왜 누나라고 하냐고! 왜 그러는데?
방세 언제 급함.
<laughs> 씨. <laughs> 돌았나! 막 정신 안 차리나, 너희들. 정신 차려라.
누나 할래 언니 할래 자기야 할래? 네, 누나한테 적응했어요.
아, 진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, 님들 때문에! <laughs> 씨. 평소처럼 굴라고! 예전에 놀던 소꿉친구 어른이 돼서 본다뇨. 무슨 소리예요. 제 방송 오래 안 봤잖아요. 얘들아, 정신 차려. 그 정도 아니야. 뇌이징해. 그 정도 아니야. 내가 좀 다가갈게. 적응되게. 어때?
그동안 얼굴 크기가 육수를 맡고 있던 거였나. 가까이 오면 귀여워짐.
<laughs>
우려진다 우려져.
이 더러운 육수 새끼들. <laughs> 진정하라고!
지금인가?
<laughs>